연속낭독 회복과 치유의 법을 선포하라. 이성희 변호사가 전하는 하나님의 법 열한 번째로 낭독의 고은정입니다. 길에서 녹색 등일 때 횡단보도로 길을 건너가다가도 사고가 나서 다리가 잘릴 수 있는 게 현실입니다. 민사소송을 하거나 형사소송을 한다고 해서 잘린 다리가 다시 돌아오는 건 아니라는 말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잘린 다리를 붙잡고 원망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거의 미치고 맙니다. 선생님은 먼저 선생님이 살 길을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드린 뒤 나는 슬라이드를 띄워 올렸다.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함이었다. 약 두 시간 동안 성경을 풀어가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찾아오셨음을 전했다. 만약에 선생님께 의료사고가 안 나고 계속해서 승승장구만 했다면, 그리고 시술까지 잘 돼서 몸도 날씬해지고 좋아졌다면 선생님 인생이 과연 축복이었을까요? 제가 그간의 전도 경험을 통해 통계적으로 말씀드리건대 돈 많고 권력 있고 많이 배우고 예쁘기까지 하면요, 그건 축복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좋은 학력을 가진 데다 예쁘기까지 하시니 이미 이중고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만일 이런 상태에서 선생님이 돈까지 많이 벌었다면 삼중고가 돼 더 볼 필요도 없이 처절한 재앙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는 것이 이런 좋은 것들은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때라야 축복이 된다는 뜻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 돈과 권력과 미모가 거대한 재앙이 돼 사람을 집어삼키고 말거든요. 실제로 모든 걸 다 가진 듯한 사람을 만나보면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모두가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만 결국 가면을 쓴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면 고난이나 고통마저도 축복이 됩니다. 그런 사람은 고난 속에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자랑할 게 없지만 그 사람의 인생은 예수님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영광스러운 인생이 되거든요.
확신 있게 말씀을 전하는 나와 달리 성경을 소개할 때부터 졸기 시작한 의사는 말씀을 전하는 동안 계속해서 잠만 잤다. 그런 현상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따금씩 나타나는 일이었다. 복음이 전파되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누군가의 방해 전략이 분명했다. 그러나 나는 말씀 전하는 걸 멈추지 않았다. 그 의사와 동행했던 다른 남자 의사도 다른 개인적인 문제로 소송 중이었기 때문에 그분에게도 복음 메시지가 들어가야 했기 때문이었다. 또한 그녀가 아무리 잠을 잔다 해도 내가 말씀을 전하면 그 영혼이 자면서도 들을 거라고 믿었다. 훗날 그녀는 신앙 간증문에 그때의 일을 이렇게 적고 있다. 그는 내 사건에는 관심이 없는 듯 하나님에 대해 얘기를 했다. 그가 복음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하자 나는 곧 졸기 시작했다. 그리고 복음에 대해 말하기를 마칠 때에야 일어났다. 그의 첫 번째 시도는 실패였다. 말씀을 마치자 의사는 잠에서 깨어나더니 이미 예약해 놓은 또 다른 의료 전문 변호사를 만나 상담을 받아보겠다며 사무실을 떠났다. 그런데 그녀와 함께 와서 내 말을 경청했던 선배 의사가 다른 변호사와 함께 만나보더니 이렇게 조언을 했던가 보다. 나는 이성희 변호사님이 전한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러니 너도 그분을 계속 만나 신앙 상담도 받고 이번 의료 소송도 그분께 의뢰하는 게 좋겠다. 그 조언 때문인지 며칠 후 의사는 사건을 의뢰하기 위해 다시 나를 찾아왔다. 나는 그분을 앉혀놓고 사건 대신 성경 얘기를 했다. 이 사건과 성경이 어떤 관련이 있으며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할 때 이 사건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렸다. 그러자 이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영접 기도를 순순히 따라했다. 그때부터 나는 의사인 그녀에게 병 나음에 대한 확신도 전했다. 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병을 낫게 해주실 거라고, 그 하나님께서 당신 사건도 해결해 주실 거라고 말씀드렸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다. 상대방 의사 편을 들었던 경찰 쪽에서 원고인 여의사에게 불리한 보고서를 낸다는 게 오히려 피고소인 의사에게 불리한 보고서를 내고 말았다. 즉 경찰에서는 피고소인이 무혐의라고 생각해서 의견서를 썼는데 실제로는 자신의 의사에 반해서 피고소인의 과실을 인정하는 의견서를 제출하게 된 것이다.
이로 인해서 사건의 판도가 완전히 달라지고 말았다. 피고소인 의사가 형사처벌될 처지에 놓이게 된 것이다. 결국 경찰과 내 중재로 그녀는 충분한 합의를 받으며 사건을 마무리 지을 수가 있었다. 이때 나는 합의를 위해 상대방 의사를 만나면서 또 한 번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다. 상대방 의사는 두 살 때 병원에서도 치료가 안 되는 심한 간질에 걸렸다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병이 나았던 신앙 이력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는 일류대학을 나온 후 의사로서 성공하며 하나님의 은혜도 다 잊고 살았었는데 사건을 치르면서 너무 고통을 받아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됐노라고 고백을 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그에게 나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전했다. 모든 문제 해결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재발견했던 만남이었다. 이후 여의사는 약을 먹으며 계속 기도한 결과 완쾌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던지. 한때 독실한 불교 신자였었고 실제로 암자에서도 육 개월간 생활을 했던 그녀는 나중에 교환의사로 미국에 가면서 평신도 일터 사역자로 헌신하고자 야간으로 신학과정까지 공부하게 됐다. 감사하게도 그 의사는 신학교에 입학할 때 낸 신앙간증문에 당시의 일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다. 며칠 뒤 우리는 두 번째로 만났다. 그 복음에 대해 얘기를 하겠다고 제안했고 그러라고 했다. 그가 얘기를 시작하자 나는 그의 머리에 후광이 번쩍이는 걸 봤다. 전에는 그와 같은 것을 본 적이 없었다. 갑작스럽게도 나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가 곧 그리스도인 것을 믿게 됐다. 이 만남 이전에는 예수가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무척 어려웠다. 내가 이렇게 그것을 믿게 됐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하기가 정말 어렵다. 확실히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었다. 아멘. 이메일로 보내온 이 간증문을 읽으며 한 영혼을 구원하는 데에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었다. 또한 사건 해결 위해 나를 찾아온 의뢰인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줘야 할 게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깨달을 수가 있었다. 변호사가 해야 할 첫 번째 역할은 의뢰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릴 때 의뢰인의 몸과 영혼이 진정으로 살아난다는 걸 수많은 의뢰인들이 몸소 보여주고 있었다.
연속낭독 회복과 치유의 법을 선포하라. 이성희 변호사가 전하는 하나님의 법 열한 번째로 제작 박예리, 낭독 고은정이었습니다.